제25장. 이것도 솔로몬의 자문으로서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모은 것입니다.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요. 이를 잘 살피는 것은 왕의 영광이다. 하늘은 높고 땅은 깊듯이 왕의 마음은 헤아리기 어렵다. 은에서 찌꺼기를 없애라. 그래야 금속 세공업자가 쓸만한 은그릇을 만들 수 있다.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없애라. 그러면 의의를 통하여 왕위가 굳게 세워진다. 왕 앞에서 잘난 채 하지 말고 높은 관리들 자리에 끼어들지 마라. 말석에서 상석으로 올라오라고 초대받는 것이 대중 앞에서 말석으로 쫓겨내려가는 것보다 훨씬 낫지 않겠는가. 내가 눈으로 본 것을 조급하게 법정에 알리지 마라. 나중에 내 이웃이 너를 망신시키면 어떻게 할 것이냐. 너는 이웃과 다툴 때 남의 비밀을 말하지 마라. 그것을 듣는 자가 너를 망신시킬 것이요 나쁜 평판이 너를 계속 따라다닐 것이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은쟁반에 놓여진 금사과와 같다. 지혜자의 책망은 들을 줄 아는 귀에 금기고리와 순금 목걸이 같다. 믿을 만한 심부름꾼은 그를 보낸 주인에게 추수하며 땀 흘릴 때 마시는 얼음물 같아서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한다. 선물한다고 말만 하는 사람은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다. 끈기있게 설득하면 통치자의 마음도 움직이고 부드러운 혀는 뼈도 녹인다. 꿀을 찾았거든 먹을 만큼만 먹어라. 너무 많이 먹으면 토할 것이다. 이웃 집에 너무 들락거리지 마라. 그가 실증내고 미워할까 두렵다. 자기 이웃을 해치고자 거짓 증언하는 사람은 몽둥이나 칼, 날카로운 화살과 같다. 어려울 때 신용이 없는 사람을 의지하는 것은 썩은 이나 다친 발을 의지하는 것과 같다. 마음이 무거운 자 앞에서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 남을 밝아 벗기는 것과 같고. 터진 상처에 식초를 붓는 것과 같다. 내 원수가 굶지이거든 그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목말라 하거든 마실 물을 주어라. 그리하면 그는 머리에 숯불을 둔것 같이 부끄러워하고 여호와께서는 내게 상을 주실 것이다. 북풍이 비를 몰고 오듯 험담하는 현은 분노를 초래한다. 옥상 한 구석에 사는 것이 다투는 아내와 같이 사는 것보다 낫다. 먼 나라에서 온 좋은 소식은 목마른 영혼의 냉수와 같다. 부인이 악인에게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지고 샘이 썩는 것과 같다.꿀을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 해롭고 자기 영광을 구하는 것도 명예롭지 못하다.자기를 다스리지 못하는 자는 성벽이 무너진 성과 같다.